시선과 화합의 수담 릴레이 제11회 한세실업배 릴레이 대학동문전. 오늘은 서울대와 영남대 16강전 5경기 제2국을 함께 하시겠습니다. 오늘 해설에는 김성령 구단, 진행의 이종수입니다. 네, 김성령 구단께서는 네, 지금 포스코 캠텍의 명감독으로 제가 알고 있는데요.
네. <laughs> 예.
저번에 한번 제가 질문을 드렸었는데 지금 만약에 이 방식이 바둑 리그의 방식이라면 네, 1국, 3국에 좀 중점을 두겠다고 말씀을 하셨거든요.
네.
그런데 에이스가 3명이 있어요.
네.
그러면 1국, 3국이 어떻게 분산 배치를 갖다가 하실 겁니까?
저는 3국에 한 명만 될 것 같습니다.
한 명만 넣고.
예. 왜냐면 한 파, 그러니까 3국은 3인 어떻게 보면 단체전이나 다름없거든요.
네. 네네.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한 판은 확실히 이겨야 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한 판은 에이스 한 명을 넣고 나머지 두 명은 분산 배치하든지 아니면은 뭐 1국, 그러니까 1국에 다 투입을 하든지 아니면 1, 2국에 이렇게 분산 배치를 하든지 할 것 같고요.
아. 네네. 네네. 아. 분산 배치를 하든지요. 네네.
뭐 다른 팀하고의 그 상대 비교를 해가지고요.
네.
한 명 정도는 무조건 저는 3국에다가 놔둘 것 같습니다.
아, 3국에다가요.
예.
네, 여러 팀에서 좀 참고를 하시면 또 도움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먼저 대회 개회와 대진표를 보시겠습니다. 한세실업 후원, 한국기원 바둑TV 주최, 대학바둑연맹 주관입니다. 각 동문 최소 9명 한 팀 구성입니다. 총 상금 1,500만 원, 우승 500만 원, 준우승 300만 원입니다. 네, 대국 규정이죠. 네, 2국은 이제 3인 페어 바둑이고요.
그렇습니다.
네, 이변이 가장 많이 난다는 그런 시합 아니겠습니까?
그럼요. 뭐 이건 뭐 어떻게 될지 잘 뭐 말씀드리기도 좀 어려울 정도로 예, 뭐 상황 상황에 따라서 완전히 바둑이 변해버리고요.
네. 네네.
또 지금 뭐 시간패도 나올 수 있고 또 순번도 어길 수 있고 뭐 여러 가지로 선수들이 몰두하기 때문에 그에 대한 또 다양한 또 바둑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고려대, 건국대, 동국대, 중앙대는 이미 8강에 진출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영남대, 서울대 또 승리하는 팀이 역시 한 자리를 차지하겠습니다. 자, 영남대와 서울대, 네, 1국에서는 서울대가 승리를 했는데요.
네.
사실 내용에서는 만만치가 않았었거든요.
그렇습니다. 뭐 내용 자체로만 따지면은 그 충분히 영남대도 기회가 있었고요.
네. 네네.
서울대 같은 경우는 선수들이 워낙에 이제 층이 두텁다 보니까 지금 뭐 3인 페어 대국도 선수들이 거의 에이스들이거든요.
그렇죠. 아, 네.
어떻게 보면은 이번 그 9명이 나오는 방식이 가장 유리한 팀이 서울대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지금 서울대 선수들은 아마 이 방식을 굉장히 선호할 것 같습니다.
네네. 그렇습니다. 네. 네. 자, 이제 영남대, 이제 더 이상 물러날 자리가 없습니다. 이제 1대1 동률을 만드는데 성공할 수가 있을지, 네, 대국장으로 가보시겠습니다.
치성과 화합의 수담 릴레이 한세실업배 릴레이 대학동문전 서울대와 영남대 16강전 5경기 2국을 감상하시겠습니다. 네, 2국은 3인 페어 바둑입니다. 네, 영남대 박성빈 선수고요. 무역학과 93학번, 서울대 강영건 선수입니다. 글로벌문학과 82학번입니다. 네, 영남대 노태우 선수, 전자공학과 03학번이고요. 서울대 노근수 선수, 임상가공학과 77학번이죠. 노근수 선수는 아주 오랜만에 시합에서 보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요즘 그 3인 페어로는 꾸준히 나오셨어요.
아, 그렇습니까?
예, 꾸준히 나오셨고요.
네, 네.
이렇게 두 대국자는 거의 뭐 부자지간 정도 느낌이 들 정도로.
네네, 그렇습니다.
예, 학번으로 봐도 충분히 그렇죠.
네. 네, 영남대 김대원 선수, 정치외교학과 89학번이고요. 서울대 최준영 선수, 국문학과 87학번입니다.
네, 이 두 분은 뭐 비슷하네요, 학번이. 예.
네, 그러네요. 네. 네, 지금 2국 네, 3인 페어 바둑인데요.
그렇습니다.
좀 나이로 보면은 영남대가 조금 젊은 <laughs> 선수들로 구성됐다고 봐야 되겠네요.
예. <laughs> 예.
조금이라도. 네, 3대3 대국입니다. 3인 페어 바둑. 각 팀당 35분 타임아웃입니다. 총 70분입니다. 네, 서울대는 강영건 선수, 노근수 선수, 최준영 선수고요. 네, 영남대는 박성빈 선수, 노태우 선수, 김대현 선수입니다.
가장 재밌는 바둑인데요, 사실. <laughs> 이 3대3 페어가 워낙 변수가 많다 보니까, 예.
네.
볼 때 항상 그 긴장을 늦출 수가 없고요.
아, 그렇죠. 네.
근데 어떤 분은 또 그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네.
재밌게 보다가 너무 갑자기 허무하게 바둑이 끝나가지고 좀 아쉬울 때가 많다고 이제 그런 얘기 하시는데, 예, 그러니까 장단점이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laughs> 아, 그럴 수도 있겠습니다, 정말. 네.
다. 릴레이 바둑이 더 좋다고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요.
네.
그러니까 보는 입장에서, 선수들 말고, 예, 보는 입장에서.
그렇습니다.
선수들은 무조건 이게 더 재밌습니다.
아.
예, 선수들은 당연히 이게 재밌을 수밖에 없어요. 끝나고 나서 술안주거리로 얼마나 좋아요, 사실은.
<laughs> 그리고 네, 지금 2국이 3인 페어 바둑에서 1로 가자 그랬는데 이제 같은 편이 거부하면은 가장 좀 열을 받는다 그러나요?
그렇죠.
네.
예, 정말 열받죠. 예, 무시당한 느낌이잖아요.
무시당하면은 네, 정말 또 그런 게 있고요.
제가 어떤 강의 한번 들은 적이 있는데 한국 사람들이 가장 싫어하는 게 무시당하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그렇습니다.
예.
네. 네, 오랜만에 보는 미니 중국식 포숙입니다.
네, 뭐 무난한 바둑이죠.
네, 상당히 신중하네요.
네.
네, 바싹 왔고요.
어느 쪽으로 갈지 고민하다가 갖고 뭔가 착착 손이 나오는 게 호흡을 많이 맞춰본 것 같습니다.
아, 연습을 많이 했을까요?
네.
네.
영남대 선수들이 지난 그 조선대학교에 그 대결했을 때도 그렇고 선수들이 뭔가 자신감이 있습니다, 확실히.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이게 미니 중국식 포석하고 변형 미니 중국식 포석하고 비슷하면서도 또 다른 게 또 있는 것 같아요.
네. 약간 다르죠. 약간 다르죠.
네.
예.
네, 사실 뭐 이것도 많이 쓰지만 또 건너붙이는 것도 많이 쓰지 않습니까?
그럼요. 뭐 여러 가지 있죠, 사실.
네, 그렇습니다. 아, 저수는 네, 저렇게 가는 겁니까?
예, 두는 거죠. 예. 예.
아, 저는 변형에서는 저렇게 가는 거고 <laughs> 예, 여기서는 그냥 넣는 건 줄 알고 있었거든요.
예. 예. 그냥 뭐 비슷비슷한 거죠, 사실은.
<laughs> 네.
예, 원래 여기 이렇게 돼 있을 때는 밀지 말고 그냥 느는 거죠. 그럼 여기 있고 이제 그 다음에 이렇게 날짜 가는 거죠.
네, 네. 네네. 나가고요. 네.
예, 보통 이건데 큰 차이는 없습니다.
아마 큰 차이 없겠죠? 네.
묘한 타이밍에 들여다봤네요. 알파고에 들여다보기인데.
그렇습니다. <laughs> 근데 알파고는 저기 들여다볼 때 벌림을 생략하려고 들여다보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런 의미가 또 있고요. 거의 그렇다고 봐야 되겠습니다. 사실 거의 뭐 그 의미가 강하죠.
네.
네, 좋은 자리입니다. 지금 손이 착 맞아 떨어집니다.
네. 상변 쪽도 봉쇄당하는 게 좀 싫겠네요.
그럼요.
그렇다고 네.
어깨를 짚었는데요.
네, 백의 확실한 실리 그리고 이제 흑원 모양을 위주로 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 잘 두는데요, 선수들이. 호흡이 아주 잘, 지금까지는 막 기가 막히게 잘 맞네요.
아, 네.
양팀 모두 아주 잘 맞고 있습니다.
연습들이 <laughs> 아니면 실력이 원래 출중한지 아니면 연습을 많이 한 건지 아니면 둘 다일 수도 있겠죠.
예. <laughs>
네.
네, 지금은 뭐 호흡이 너무 잘 맞네요.
네, 가볍게 중앙으로 두 칸 띄워두고 있습니다.
네, 그것도 좋은 자리고요.
네.
여기 하나 들여다보고 싶은데요. 사실 조금 더, 예, 그렇죠. 예, 공세를 취하고 싶죠.
아, 네.
받아주면 자체로만으로도 득입니다. 이게. 뭐 득 정도가 아니고 이걸 두면 아예 더 갈 것 같아요.
네. 아, 계속해서요?
예.
기세는 나가서 끊어야 되는 겁니까?
나와서 끊는 걸 일단 생각을 할 것 같아요. 일단 생각할 것 같은데 이게 공연 잘못하다가 악수가 될까 봐 이렇게 뒀어.
네. 아, 또, 네.
이거 두면 이렇게 쏙 끼우거든요.
아.
이게 악수가 될까 봐 이제 겁나는 거예요.
네, 흑이 좌귀에서 바싹 와 있으니까 들여다보는 게 좀, 네, 위력이 느껴지네요.
위력 있죠. 위력 있죠.
네.
안 두면 뭐 지금 당장 나와서 끊으니까요.
그렇습니다.
예.
네.
지금 고민인 게 이거 나와서 끊어도 이게 되는 건가 아닌가 이게 고민인 겁니다. 예, 이었어요. 예.
아, 네, 참아두고 있습니다.
예, 그렇다면은 흑은 이 날일자를 가고 싶네요. 예. 뭐 마땅 지금 뭐 아주 크게 보이는 곳이 없거든요.
아, 그렇죠.
예, 딱 한눈에.
그러니까 저를 끊어둬야 나중에 공격도 엿본다, 뭐 그런 말씀이시죠?
예. 아이고, 그렇게 두는 건 너무,
그렇게 끊습니까?
야, 그건 진짜 제 표현이 좀 그런데 너무 노골적이라고 해야 되는데, 예, 노골적인 수인데, 야, 이건 그러니까 다음에 이 치받는 게 좋다는 얘기거든요.
네. 아, 네. 아, 그럼 당장 백도 찌르고 젖혀서 나가야 되겠죠?
그러니까 뭔가 해야죠. 백이 이게 만약 성립이 된다 그러면 백은 억울합니다 지금.
예, 예, 예. 그렇습니다. 네.
와, 이 수는 너무 충격적인 수인데 이렇게 노골적으로 두나요?
아, <laughs> 네.
야, 이건 좀 믿어지지가 않는 수네요. 보통 그래서 이런 거는 행마가 이런 식이 좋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좋을 확률이 있는 거는 이게 치받을 때 거의 선수.
아, 네. 다, 네, 네.
이러면 이게 일리가 있을 수가 있어요.
아, 예, 예.
그러면 진짜로 이거는 강력한 수가 되는데,
두질 않네요.
지금 왜냐면 여기도 좋은 자리인데요.
네.
흑이 지금 바쁜 게 이거 안 둘 수가 없어요. 반발할까 봐. 지금 빨리 둬야 돼요.
네.
이거 두면은 막는 게 거의 선수거든요.
아, 앞에 아프죠.
예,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볼 때는 무조건 치받아야 됩니다.
네.
백도 손 빼줬기 때문에 지금 더 치받아야 돼요. 이게 지금 생략했다가 난리 나는 상황이 나는 거 아닌가 모르겠습니다. 지금 축 때문에 이렇게 버텨야 되거든요.
네.
이게 근데 지금 야, 걸렸죠 뭔가.
아, 그쪽이 또 걸렸네요.
예, 예. 그러니까 여기 지금 혹시 몰라서 여기 지금 호구 쳐놓은 거거든요.
들여다보고 하면은. 예. 아, 또 거기는 치받질 않고 또 지켰습니다.
네, 뭐 아주 뭐 유연함의 그 자체인데.
아, 네.
예.
거의 뭐 안 받을 수가 없게 뒀는데요. <laughs>
네, 그냥 한 칸으로 받는 정도입니까?
예, 받아야 되고 안 받는다면 여기를 오히려 어깨를 짚어야 되겠네요.
네. 네.
간접 보강이죠. 이렇게. 여기도 좋은 자리니까.
네네, 그렇습니다.
왜냐면 받기가 싫은 게 뭐 여기 끝내기도 있는데 이거 뭐 남는 게 없잖아요.
아, 네.
예.
네, 받아둡니다. 아까 말씀해 주신 하변에서 찌르고 젖혀가는 것도 지금 아직도 유효하겠죠?
예, 그럼요.
두텁죠?
예, 맞습니다.
네.
그거 누가 찬스가 딱 나올 때 그걸 잡아서 해야 되는데 지금 그럴 마음이 없어요.
네네, 그렇습니다. 네.
그냥 유연하게 둘 생각이에요. 예, 맞아요. 돌고 돌아서 결국 둘 데가 없어서 둬야 되네요. 이제는 뭐 큰 곳이 없거든요. 딱 눈에 띄는 데가.
그러네요. 네, 자체로도 네, 좋은 자리 같이 보이는데요.
예, 예, 좋은 자리니까요. 예. 그거 아니면 그냥 여기도 좋은 자리입니다.
네.
거기 위치도 제가 거기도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사실 거기도 좋은 자리입니다. 예.
아.
이제 우기는 거죠. 여기는 영원히 안 둘 거니까 <laughs> 이제 우기는 거죠. 이제. 예. 어차피 백도 안 둘 것 같으니까 분위기가 뭐 우겨야죠.
아, 네. 네.
뭐. 예.
<laughs> 3-3에 들어간 거는 패를, 예.
예. 아니 그냥 웅스타진 같아요.
아, 그냥 웅스타진인가요?
예. 예.
네.
당장 뭐 살리겠다는 얘기는 아니고.
근데 저런 게 어렵거든요. 그 바톤 <laughs> 받는 쪽에서는 저희 과연 지금 둔다는 건지.
예, 어렵죠. 예. 예. 갑자기 뜬금없으니까. 예. 치받았네요. 예, 흙이 안 두니까. 오히려 지금 이걸 3-3을 들어왔기 때문에 막은 것 같아요.
네.
원래 늘어야 되거든요.
아, 네네.
예, 지금은 그건 당해주겠다는 뜻이에요.
네, 이렇게 되고 보니까 집으로는 좀 손해보는 것 같지만 아까 모자 씌운 자리가 좀 빛이 나는 것 같기도 하거든요.
예, 이게 좋은 자리죠. 좋은 자리고 이렇게 될 거면은 흑이 자세가 나쁘지가 않습니다.
네네. 네네, 그렇습니다.
예, 오히려 아예 틀어 막은 게 더 나을 수도 있겠어요.
네.
요 3-3을 들어와 주니까 지금 이게 가능해요.
네, 그렇습니다.
왜냐면 아까는 밀 때 막을 수가 없잖아요. 또 넣으면 이게 대각수가 되는 거죠, 지금 백이.
그렇죠. 네. 네, 아주 심각합니다. 양 팀 다.
네. 바둑이 아주 그럴싸해졌어요.
아니, 대국장의 모습을 아주 잘 담았는데요.
네, 네, 그러네요.
사실 그 옆에는 또 3인 개인전 할 수 있는 대국 공간이 있습니다.
네. 아,
그래서 만약에 영남대학교가 이긴다면 이제 또 3명의 선수가 대국을 하게 되죠.
네.
네.
그렇죠. 지금 뭐 이미 준비하고 있죠.
네. 자, 제일 큰 자리죠. 사실 뭐 거기보다 큰 데는 없어요. 이제 문제는 지금부터입니다. 이제 빤히 아는 데는 다 뒀어요. 예.
뭔가 이제는 얻을 수 있는 자리는 공격밖에 없는 거 아닌가요?
예, 지금 그런 건지 뭐 이쪽부터 좀 건드려서 좀 뭐 해보든지 여기 건드리는 것도 하나 있는 거 같아요.
아, 그쪽을, 예.
거기 갔는데 이제 뭐 사실 그 수는 공격이지만 좀 무난해요.
네.
예, 예,
아, 그냥 받는 자세가 좋네요. 네. 참 어렵습니다. 저렇게 어떻게 덕을 <laughs> 볼 수가 있을지가.
예, 네. 뭐 강력한 한 방이란 느낌은 없고요. 그냥 받아주고 그냥 뭐 무난하니까.
네, 그렇습니다.
예. 그야말로 무난한 거죠. 예, 그걸로. 여기를 붙이고 싶습니다. 지금 좀. 뭐 그게 아니면 그냥 무난하게 또 두는 건데요. 이렇게.
네.
오, 좀 타이트한 수가 나왔습니다.
네, 밀어서 가고요.
네.
일단은 집으로는 백이 좀 기분이 좋은가요, 지금?
예, 일단 실리는 좋죠. 예, 아무래도
네. 네, 선수로 하나 밀어놓고요. 자, 어떻게 더 신경을 써야 되는가 하는 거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공격당할 돌이 아니죠.
네.
되게 탄력이 있고요. 이 바둑이 전반적으로 좀 이렇게 뭐 공격당할 돌이 없어요, 서로. 예, 그래서 예.
둘짜리가 좀, 예, 안 보이는 그런 바둑인 것 같은데 그냥
뭐 소위 말하는 집바둑이에요, 그냥. 예.
한 칸 띄워두면 그 다음 수가 잘 안 보일 것 같네요.
예, 여기 두면 그냥 받아야죠, 뭐 이렇게 이쪽으로 들여.
네.
여기는 끊기지가 않습니다. 뭐 전혀.
잘 안 되죠?
예, 예, 전혀 안 끊깁니다.
네. 네, 우리가 얘기하는 좀 심심한 바둑이 좀 <laughs> 되어가고 있는 것 같이 보이는데요.
예, 그냥 뭐 무난하게 뭐 우리도 그렇게 크게 잘못 둔 거 없고 상대방도 크게 잘못 둔 거 없는 뭐 그런 바둑이죠.
네. 그렇습니다. 네.
거기도 참 좋은 자리죠. 지금 뭐 여기가 좋은지 거기가 좋은지 좀 애매한 정도의 상황이었어요.
네.
뭐 간접 보강도 되고 여기 만약 놨다 그러면 여기 좀 찜찜하고 약간 그래서 예.
아, 그쪽이 좀 엷어지네요. 네.
뭐 굳이 표현하자면 그냥 덤에 좀 걸릴 것 같은 바둑.
아, 네.
예, 뭔가 예, 흑이 뭔가 먼저 두니까 뭘 좀 해야 되잖아요.
그렇습니다.
사실은 덤이 많으니까요.
네.
근데 이제 뭐 그런 느낌까지는 없고 그냥 뭐 흑도 무난하게 두고 있고 백도 무난하게 두고 있고.
좀
그러니까 결국 덤이 좀 부담되는 그런 느낌.
덤을 좀 신경 쓴다면은 좀 흑이 포석에서 조금 더 일을 많이 해야 되는, 네, 그런 게 있는데요.
그렇죠. 예. 더 바빠야 되는데 전혀 안 바빠요, 지금.
네. 이러고도 뭐 이길 수 있다면은 정말 <laughs> 잘 두던 바둑이겠죠.
어유, 그럼요.
네, 네.
최고죠. 이런 식으로 두면서 이제 잘 이기는 기사가 이제 조한승 구단.
아, 네, 그렇죠.
아주 전형적인 기사죠. 예, 그냥. 예, 지금 뭐 선수들이 앉아 있으면서 야, 이거 둘 데가 없는데? 막 그런 느낌을 지금 줄 것 같아요.
아, 정말 그런 생각이 들겠습니다.
예, 둘 데가 없어요, 바둑이 별로.
네. 네, 날일자로 선수하고요. 뭐 백도 뭐 특별히 위험하지만 않다면 받아줘야 되겠죠.
예. 무조건 받아야 돼요, 지금은.
예.
예, 지금은 거기를 안 받으면 순식간에 역전됩니다. 예, 무조건 받아야 돼요, 거기는.
네. 그쪽도 집이 꽤 크게 났네요.
예, 지금 백이 55집 정도 나거든요.
<laughs> 네.
흑이 여기 우변이 20집이 조금 넘습니다. 그거는 이제 여기 뒤에 사활 때문에 둔 것 같은데.
좌하귀가 과연 어느 정도 집이 나는가가 중요하겠습니다.
예.
네.
그걸 또 얄밉게 밑으로 빠지네요.
<laughs>
<laughs> 예, 그냥 그렇죠.
그렇게 들여다봅니까?
예, 공격을 조금 해보겠다는 얘기죠.
네.
지금 무난하게는 잘 뒀는데 지금까지는 막상 이게 공격이 좀 들어갈 것 같습니다.
네.
여기 받아야 되잖아요. 이렇게 막상 못 살아있어요.
막상 또 그래 오니까 또 <laughs> 뭔가 추워지네요.
예, 예, 조금 시달릴 확률이 좀 있어요.
네. 네, 뭔가 좀 흑은, 예, 좀 늦은 감이 있더라도 지금이라도 뭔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뭐 좀, 예, 해야 돼요. 지금 그러니까 저기 들여다본 건데 잘했어요.
예.
뭔가 좀 해야 됩니다.
손을 빼고 한 칸 뛰었고요. 네, 선수들 표정이 상당히 심각합니다.
예. 6명의 선수가 바둑에만 딱 몰두할 수 있는 아주 참 좋은 그 경기인데요.
그렇습니다. 네.
예, 사실
네, 사실 이국 3대3 페어 바둑에서 예전에는 둥근 판에서 이렇게 두기도 했었었죠.
네, 제가 이걸 실제로 그 모임에 가서 하시는 걸 봤는데 굉장히 좋아하세요.
네. 네네. 네네.
예, 이걸. 예. 그러니까 막상 저게 그 2명 페어보다 재밌습니다.
두 명 페어보다요?
2명 페어는 서로 싸우니까 이제 그런데 3명은 이게 싸우기가 참 묘해요.
네. <laughs> 네.
예. 예. 그 2명 페어는 또 이제 그 한쪽이 잘 두면 그 선수한테 계속 밀어주기가 가능하잖아요.
네.
예.
너무 기대는 또 그런 게 있죠.
예, 그런 게 있어서요. 이 3명이 좋습니다.
상당히 미묘하게 다를 것 같습니다. 두 명 페어하고는.
예.
네.
그리고 제 좀 표현이 좀 그런데 뭐 맞고도 좋아하시는 분이 있지만 맞고보다는 3명이 고스톱 치는 게 더 재밌잖아요.
네.
<laughs> 예.
<laughs> 그렇죠.
예. 2명이 고스톱 치는 것보다 3명이 고스톱 치는 게 좀 더 재밌잖아요. 예.
네.
이게
네, 좌변을 백이 받질 않고, 네, 한 칸 뛰었고요. 흑은 한 칸으로 응수해 뒀습니다.
당연한 자리인데 어디를 붙인 겁니까? 이야, 그런 수가 되나요? 이거는 이걸 두면은 여기를 두면은요.
감아버리면 어떻게 되죠?
이걸 두면 근데 일단 거기부터 하겠죠? 거기서 일단 뽑을 거 뽑아내고요.
예.
거기서 끊고 이거 뭐 끊으면 다 여기까지는 다 선수인데요. 너무 기분 좋죠 일단. 집을 완전 확 줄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그렇죠. 너무 잘, 이거 기분이 좋은데요? 이거는 기분이 조금 좋은 정도가 아니고요. 아주 많이 좋은 겁니다. 이렇게 받아줘야 되는데 이거 이제 감아 돌리겠네요. 이렇게 두면 이게 지금 이렇게 둬서 이제 잡겠다는 의도예요.
성립하나요, 이제는? 네.
이렇게 잡았다는 건데요. 이렇게 두면.
네네.
근데 흑이 이렇게 안 둬요. 일단 여기부터 하고요.
네.
이거는 뭐 흑이 너무 자기 생각만 한 거고, 이게 막상이라는 게 있는 거예요, 항상.
아, 거기서 이어갑니까?
예, 이거 이렇게 하고요.
네. 아, 집어가고요.
아, 일단 여기 이게 뭐 잡으러 가는 것도 있고요. 일단 여기서 너무 득을 많이 봐가지고요.
아,
이쪽이 지금 완전히 집이 폭삭 내려앉았잖아요, 지금.
그렇습니다. 네.
올? 그럼 패 걸어야죠, 무조건.
패로 하면 있겠다는 뜻 같이 보이는데요.
아, 있겠다는 얘기인데 일단 패는 걸어야 됩니다, 무조건.
네. 네네.
아, 패 걸어야죠. 아, 이걸 느슨하게 두나요, 여기서? 야, 이거는 거의 뭐 반수 차이는 나는데요.
왜 안 쳤을까요?
<laughs> 저는 저런 게 잘 이제 설명하기가 참 어려운데 좀 <laughs> 그러니까 너무 당연한 기본기인데요.
예.
저런 걸 이제 실수하시면 참 제가 할 말이 없더라고요.
네네네.
제가.
네. 아.
여하튼 잘 됐어요, 그쪽은. 네.
네, 뭐 100원 치 받아야 되겠죠?
네, 잘 됐는데 여기도 좀 느슨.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뭔가 좀 잘 되는 상황이 나오면 느슨해요. 예.
아, 일국에서도 좀, 네, 그런 게 있었거든요.
예. 영남대 선수들이 뭔가 이 흐름이 좋아지면 갑자기 느슨해지는 그, 예, 있어요.
네. 아, 네, 찌르고 들어가고 있습니다.
느슨하게 두니까 이제 저렇게 이제 오히려 백이, 예, 두는 건데 지금 잘 막았습니다. 사실 거기 막아야 됩니다. 이렇게. 바둑은 조금 복잡해졌기 때문에 이제는 아까와 같은 이렇게 느슨한 느낌의 바둑은 아닙니다.
네.
예. 지금 백이 사활이 걸려 있어요, 아직도.
그렇습니다.
그리고 하다가 이게 이제 살자고 하다가 흑이 이거 따내고 이걸 따내고 이게 만약에 막아지는 상황까지 나오면 이제 여기가 커가지고요.
네. 아, 그런 걸 바라야 되겠네요.
바둑이, 예, 그런 걸 바라야죠. 지금 공격을 통한 대가가 그겁니다, 바로.
네. 뭐 대마를 잡는 거는 뭐 좋겠지만 사실 쉬운 게 아닌 것 같고요.
그럼요. 예.
네.
그런 건 뭐 잘 되지도 않고요.
네, 그렇습니다.
자, 백이 지금 네, 흑이 막은 자리인데요.
끊었습니다. 그러면 따내는데요. 이 수순이 나오면 일단 흑이 좋은데요. 왜냐면 저 따내는 게 거의 공짜니까요, 지금.
그렇습니다. 지금 뭐 다시 끊어간다는 얘기인가요?
뭘 하겠다는 얘기죠? 이게 근데 다음 선수가 여기에 대한 답이 없잖아요.
예, 예.
그러면 참 괴로운 겁니다, 이게. 그거 왜 끊었어요? 이렇게 물어볼 수도 없고, 예.
<laughs> 아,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100% 답이 없는 장면이거든요, 이거는.
네.
이런 게 어려워요. 이때부터 이제 산으로 가는 확률이 있습니다.
아, 지금 중앙 쪽이 정말 승부가 되고 있습니다.
네, 이러는데.
네, 저희는 잠시 후에 다시 오겠습니다.